안녕하세요, TOY and MUSIC TV입니다. 네, 오랜만에 찾았습니다. 오늘은 바로 트리 인형을 리뷰할 건데 두 가지 인형을 리뷰할 겁니다. 근데 뒤에 있는 두 개는 제가 쇼트 영상으로 한 일주일 됐나? 아무튼 올렸었죠. 색소폰 트리랑 기타 트리인데 요 앞에 있는 거는 오늘 택배를 받았습니다. 색소폰 트리와 기타 트리인데 얘는 발이 없고 그냥 나무로 되어, 밑에 부분이 나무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얘는 양발 트리입니다. 발이 달렸죠? 그리고 노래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얘도 8곡이고 얘도 8곡이거든요. 네, 그러면 색소폰 트리부터 지금 바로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뭐야? 야, 움직임이 왜 이러냐? 아, 이건 참고로 코에 불빛은 안 납니다. 여기 주변에 불빛이 나고 코에 불빛은 안 나요. 여기에 있던 노래인데? 아, 이거는 참고로 말은 안 따라합니다. 그리고 생각보다 좀 작은데 이거는 촉감이 좋아서 좀 만족했습니다. 그리고 밑에, 이 털은 똑같지만 밑에 이게 부드럽게 돼 있고 얘는 거칠거칠하게 돼 있습니다. 뭔가 모르게 좀 신선한 트리인 것 같고요. Feliz Navidad이다. 이 노래도 있다. 이건 뭐지? 오 크리스마스 트리도 노래가 나오네? 잠깐만. 아, 이거까지. 와, 이거 8곡 치고는 좀 많은 거 아닙니까, 여러분? 저거 있잖아요. 저거, 쟤네, 그 뭐지, 자루에 들어있는 애들은 3곡이거든요. 근데 얘는 8곡이에요. 쟤네는 노래 3곡에 말 따라하고 춤추고, 얘는 말 안 따라하고 노래 8곡, 그리고 불빛 나고 춤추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이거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? 그 다음 기타 틀어보겠습니다. 아, 잠깐만, 켜져 있죠, 이거. 기타 잘 친다, 야. 일렉 기타 소리가 매력적이네요.
방울 딸랑거리는 소리 참 아기자기하네요. 근데 얘는 방울 모자가 좀 큰데 얘는 짧게 잘라놨네요. 이렇게 절단해놨네요. 이렇게. 자, 갑시다. 다음 노래. 이 노래도 얘한테 있었죠? 와, 이거 악기 소리 진짜 좋다 이거. 잘 샀다 이거. 방금 그거 무슨 노래지 이거? 뭐지? 아, 다시 처음 노래네요. 이 인형 주문한 사이트는 참고로 이게 건전지를 따로 동봉해줍니다. 택배 박스 안에 같이 들어있었습니다. 그래서 건전지를 따로 뜯어서 끼울 필요가 없어서 좋았습니다. 얘네도 살 때 건전지가 동봉되어 있었고요. 되게 친절한 사이트인 것 같습니다. 구매 사이트. 얘도 그냥 틀어볼까요? 근데 얘는 색소폰 트리는 얘네 색과 다르게 말을 따라합니다. 얘만 말 따라요. Hey man. Hey Christmas tree. How are you? 얘는 소리가 좀 큽니다. 와우, 이거
와우, 이거.
근데 불빛 깜빡거리는 패턴은 똑같네요.
근데 불빛 깜빡거리는 패턴은 똑같.
전구만 다를 뿐이지 불빛 패턴은 똑같습니다.
전구만 다르.
이 노래 여기서도 나오네. Feliz Navidad. 야, 같은 노래 이거 몇 곡 들어있는 거야 이거? 이 노래도 들어있어. 잠깐만, 이 노래가 있었네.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노래. 아, 이렇게 끝나네요. 자, 기타 트리도 틀어보겠습니다. 얘도 말 따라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이 기능이 없네요. 그냥 전원 켜줬으면. 이 노래 첫 번째 노래 있었죠, 얘한테?
네, 이렇게 8곡 다 들려드렸습니다. 오늘 산 제품은 기계는 똑같은, 선인장이랑 똑같은 것 같습니다. 선인장이랑 똑같고 조금 크리스마스 스타일로 업그레이드된 그런 인형 같습니다. 근데 쌍꺼풀이 저 꽃 있잖아요. 저 걸그룹 플라워 저 눈이랑 같은 눈인 것 같은데 이게 더 작나? 저게 더 큰가? 아무튼 네, 아무튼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크리스마스 아닌데도 크리스마스 상품을 팔고 있어서 조금 좋았습니다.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것은 저의 힘이 됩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바이바이.